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수요일 신명기 오 장 이십이 절로 삼십삼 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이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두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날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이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니라. 무릇 육신을 가진 자가 우리처럼 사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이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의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올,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나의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섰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로 이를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삶을 얻고 복을 얻어서 너희의 얻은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오늘 신명기 오 장 이십이 절로 삼십삼 절은 오 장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십, 어, 십계명을 받은 그 이후의 말씀입니다. 결국, 어, 십계명을 받고 난 후에, 어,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보고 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어, 장로들이, 어, 이것을 우리가 계속 하나님과 대면하면 죽겠다라는, 어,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그들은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들이 장막으로 돌아가는 것을, 어, 명령하셨고, 어, 모세가 결국 하나님 곁에 서서 명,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받아서 그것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어, 사실 이 장면을 보면서 항상 어, 제가 가지고 있던 의문은, 물론 인간이, 인간이 주님의 앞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있을 때에 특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대면한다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사실 이들이 죽지 않았다는 거죠. 그들도 알고 있었고, 근데 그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다는 겁니다. 음, 어, 이대로 가면은 하나님의 그 음성이 불 가운데 발해서 그 불로 인하여서 다 타 죽을 것 같다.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맞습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먼저 나와서 나 죽을 것 같으니까 들어갈래요 라고 말하는 모습을 보면서 한 가지 의문이 든 것은, 어차피 죽이시지 않으실 텐데 하나님께서, 그리고 죽지 않았는데 지금 이렇게 두려워하는 것은 어, 한편으로 보면 두려워는 하나, 주님을, 하나님을 두려워는 하나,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진 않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언뜻 들었습니다. 사실 같은 인간인데 모세는 무슨 똥배짱으로 하나님 곁에 서서 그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들었겠습니까? 과거의 모세를 보면 모세가 하나님을 한 번만 뭐, 뭐, 날 만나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졸라다, 조, 조른다? <laughs> 좀 이상한데, 어, 졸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럼 네가 바위 사이에 엎드려 있어라. 내가 널 이렇게, 어, 지나가겠다. 뭐 이렇게 하면 장면들이 나오죠. 어, 비슷한 것 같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을 대면하면 죽습니다. 우리가 가진 죄, 우리의 이, 이 뭐랄까요? 죄성이 결국 하나님과 양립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죽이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리신 겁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죽을까 겁이 나서 어, 장막에 숨어 들어가는 이 이스라엘 민족의 모습을 보면서 두려워는 하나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진 않는구나. 왜냐면은 사실 인류 전체 인간의 전 세대를 걸쳐서, 역사를 걸쳐서 하나님과 대면할 수 있었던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이 시기가 유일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그런 면에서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 아닌가 싶습니다. 다만, 다만이란 말이 참 굉장히 거슬리죠. 다만. 그러니까 다만이란 말은 제 느낌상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뭔가 이렇게, 어, 마음에 걸리신 거죠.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경외하며, 경외한다는 말은 사랑하고 두려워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느냐, 근데 왜 너희는 나를 그만큼 두려워하는 만큼 사랑하지 않느냐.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는 만큼 사랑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나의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라는 것은 이제 어떻게 보면 결론적인 것이고, 그냥 그런 상상을 해봤습니다. 내가 이 시대에 살고 있었다면, 이스라엘 지파의 한 사람이었다면, 어, 나 같으면은 글쎄요, 죽는 게 두렵긴 하지만, 그렇죠, 죽는 건 무섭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그 곁에서 들을 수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인데 굉장히 듣고 싶지 않을까라는, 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실 그 어떤 생각을 했냐면요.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겨, 어, 두려워한다는, 이 경외한다는 것을 얼마만큼, 음, 진실되게 우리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가. 하나님을 대면하면 죽는다는 그 두려움만큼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하는 사랑하는 마음이 같이 존재하는 게 어쩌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유일하게 모세만이 어쩌면 그럴 수 있었지만 우리가 그러한 모습을, 어, 좀 품고 살아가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사랑하는 만큼 두려워하는 만큼 사랑하고 사랑하는 만큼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이 되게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각자 약 이 분 정도 묵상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이 하루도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로 하여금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여, 나를 해하려 하는 그 어떠한 무리들로부터 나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며 주님, 내가 오직 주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이 하루를 살아가고 나에게 필요한 건강과 육체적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만큼 두려워하고 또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만큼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주님의 임재 앞에 나의 삶을 드리며 내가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주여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